아, 배터리. 네.
4천 5천 나와.
4천 5천 원.
예.
그러면 그러네요.
배터리 좋습니다. 예?
아, 이게 이제
40만 원까지.
네, 알겠습니다.
내일 채용 공제에서 3년 지나면 3천만 원 정도의 목표를 찾았잖아요.
네.
근데 좀 이렇게 중장년들이 해보려고 하니까 정부에서 지원해 주는 건 하나도 없고 장년도
이게 좀 중장년들한테도 이제 기업에서 계속 좀 일할 수 있는 그런
네네.
네, 그렇죠.
제도들을 좀 만들어주는 게
네.
네네.
좋겠다. 네. 중장년들도 구하기 힘드신가요?
아유, 정말.
힘들어요. 네. 우선 이렇게 뿌리사가 힘든 일을 안 하려고 하거든요.
뭐 사람 구하는 게 내국인은 뭐 최저임금에 올라도 내국인 구하기 굉장히 힘이 듭니다.
잘 인정을 안 해줍니다. 원재 가격 인상된 부분에 대해서 엄청나게 싸웁니다. 뭐 심지어는 원재료 가격도 안 되는 가격을 납품 단가를 저기 뭐 요구를 하고.
제가 이렇게 좀 뵙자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한 거는 요새 보면은 뭐 벤처다, 뭐 정보통신이다, 뭐 전자다 이래갖고 그런 데는 뭐 이렇게 각광도 많이 받고 이렇게 하는데 뭐 우리 흔히 뿌리 산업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?
예, 예,
예, 그렇게 이제 기술을 가지고 오랫동안 이렇게 제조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좀 소외감 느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들고 얼마나 중요하면 이름을 뿌리 산업이라고 그랬겠습니까?
예,
뿌리 없는 뭐 나무나 산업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들 제도나 이런 거 좀 더 많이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말씀 주신 것 중에서도 몇 가지 좀 살펴봐야 되겠다 싶은 게 몇 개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 더 저희들 살펴보고 말씀하신 개별적인 문제 이런 것들도 혹시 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정부 전체 차원에서 좀 더 신경 쓰고 또 뿌리 산업에서 오랫동안 일하시면서 기술을 이렇게 쌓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.
예,
그런 분들이 그 기술을 내국인들에게 또 전수도 좀 할 수 있는 그런 방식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예,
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포함해서 뭐 저희들이 좀 정책에 반영시켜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뿌리 산업 쪽에 좀 몇 가지 업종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?
예.
오늘 이제 여기 처음 왔는데요. 이렇게 다니면서 의견 수렴도 좀 많이 하고 좀 공통적으로 원하시는 부분들 찾아서 정부가 그래도 어렵게 완전 좀 뿌리를 지키고 계신데 좀 도움될 수 있는 방향 꼭 찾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